아, 이거 참 너무 입으로만 효도하는 것 같고 막 그래가지고 아, 조금 요즘 반성하고 있어요.
입으로만 해도 괜찮지 뭐. 처음엔 그랬잖아.
네, 오늘 자고 저 월요일 날 새벽에 가려고 그러는데요.
음,
네, 엄청나게 풀충전이 되시겠죠.
음.
아, 나 작은 엄마 집에 계신 줄 알고.
아이, 들어갈 거야. 우리 우정이 보러 들어가야지.
제가 호두 과자는 없고요.
응.
효도 과자는 사왔어요.
아, 효도과자는 또 뭐? 아니야. 그래도 오빠가 딱 바로 서 있으니까.
네,
바로
바로 <laughs> 서 있죠, 제가 항상. 네,
돈이 된 자진이가. 그래서, 에휴, 오늘 뭐 맛있는 거를 먹여야 되는데.
네. 맛있는 거요? 아, 뭐 맛있는 거야. 작은 엄마 집에 가면 딱 있죠.
음, 음,
주말마다 와야죠. 제가 와서 또 충전을 하고 작은 엄마 충전도 시켜드리고.
음.
네, 아이, 필요 없어요. 저는 작은 엄마가 있으니까요.
어, 우정아, 내가 오늘 그러면, 나 오늘 엄청 잘해줄게.
<laughs> 네. <laughs>
어, 우정아.
작은 엄마, 예.
아, 우리 우정이 어디야?
저 서울역 지금 내렸어요.
응. 아, 그랬어?
네.
오늘은 일찍 끝났어?
네, 일찍 끝나가지고요.
어,
그냥 거기 지방에 있는 회사다 보니까요.
음, 맞아.
그렇잖아요. 금요일 되면은 좀 그냥 일찍 끝내주고 뭐 그런 거 있어요.
아, 연구원들도?
네, 바쁠 때는 안 그러는데 요즘에는 뭐 그렇게 회사가 바쁘지 않으니까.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도착했어요.
나 여기 동네에서 잠깐 일 보고 있는데 한 30분이면 도착하거든?
아, 나가 계세요?
어.
아, 나 작은 엄마 집에 계신 줄 알고.
아이, 들어갈 거야. 우리 우정이 보러 들어가야지.
아, 진짜요? <laughs>
아, 그럼 내가 그 시간 알아.
네,
여기 전철 1호선 갈아타면 금방이잖아, 우리 집, 그치?
금방이죠. 네,
아이, 알지.
네.
<laughs>
<laughs> 네.
호두과자 사왔니?
호두과자요?
거긴 안 되겠구나.
제가 호두과자는 없고요.
응.
효도과자는 사왔어요.
아, 효도과자는 또 뭐야?
<laughs> 작은 엄마한테 효도해야죠.
아, 우리 우정이 자체가 효도지.
네, 그러니까.
아, 그러면 호두도 있더라.
네. <laughs>
그래?
네, 효도를 제가 너무 때우는 것 같아갖고, 아, 이거 참 너무 입으로만 효도하는 것 같고, 막 그래가지고, 아, 조금 요즘 반성하고 있어요.
음, 아, 아, 그래? 입으로만 해도 괜찮지 뭐.
네.
처음엔 그랬잖아. <laughs> 용기가 없다고.
<laughs> 네.
아, 근데 넌 참, 넌 대박이었어. 내가 키웠지만.
아, <laughs>
어쩜 그렇게 애가 착하고 순하고.
네.
그러니까 형님이 너 성향을 알고 나한테 보낸 거야.
그쵸.
내가 서울 산다고.
네.
혹시 이렇게 손이 많이 가고 막 그랬으면은 따라오거나, 어?
네. 네.
엄두도 못 냈을 거야, 우리 형님이.
네.
근데 너가 참 순하더라고.
음,
알아서 잘하고.
네.
음, 동생들도 잘 돌봐주고.
<laughs> 네. <laughs>
그래, 성적도 많이 올랐잖아, 우리 애들. 네 덕분에 다 대학 갔어.
아, 아이, 뭐, 그래요. 애들이 잘한 거죠.
음, 에이, 아니야. 그래도 오빠가 딱 바로 서 있으니까.
네. 네.
바로, <laughs> 바로 서.
바로 서 있죠, 제가 항상. <laughs>
그러니까 기준을 <laughs> 너한테 맞추니까 우리 애들은 조금 버거웠긴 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본보기가 된 거지, 너가.
네. 네. <laughs>
본이 된 자지, 네가.
맞아요. <laughs>
아, 우정아, 어떡하니?
그죠.
나 이런 말까지 해가지고.
<laughs> 뭐, 요즘 잘하시던데요. 아주.
어, 그러니까 한 번 치니까 너무 재밌어.
네. 카톡으로는 아주 장난 아니시던데요.
음.
<laughs>
아, 카톡 재밌는 거 많지.
네.
아, 그니까.
네.
아휴, 이럴 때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우리 아저씨 살아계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네. 그러게요. 작은 아빠 진짜 막, 아, 정말 자상하셨었는데.
음, 음. <laughs> 근데 너가 이제 입시 시험 끝나고 같이 이제 케어했잖아.
네.
아, 그때 얼마나 고마웠는데.
아, 뭘 고마워요.
<laughs>
제 아빠 같은 사람인데요.
음, 그러게.
네.
난 다들 고맙지 뭐.
네, 맞아요. 근데, 아, 저 작은 엄마도 엄청 걱정했는데, 그랬는데, 아, 그래도 괜찮으셔가지고.
음, 음. 아이, 정말 우정이 네가 힘이 됐지.
네. 아, <laughs>
힘도 좋더라.
<laughs>
그래, 아줌마 그러는 거야. 살 사람은 살아야 된다고.
네. 네, 맞아요.
음, 그래도 뭐 추억은 많지. 음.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에휴, 오늘 뭐 맛있는 거를 먹여야 되는데 우리 우정이.
네. 맛있는 거요?
음,
아, 뭐 맛있는 거야. 작은 엄마 집에 가면 딱 있죠.
음, 음. 맛있는 거?
네.
일단은 바나나랑
네.
추어탕 포장해 온 거 있어.
아, 그래요?
그리고 수육이랑 그 정도는
아, 추어탕 수육, 어, 맛있겠다.
거기 그 추어탕 유명한 집에서 콩나물 무치는 거 내가 배웠거든?
네.
거기 주방에 있던 언니가 이렇게 봤대. 이렇게 어깨 넘어서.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삶는 거부터 해가지고 내가 배웠거든?
네.
그래서 좀 많이 해놨는데 맛있더라고.
어, 그래요.
그거랑 같이 쌈 싸서 먹자.
네. 아, 좋죠.
<laughs>
아, 그 충청도에서 여기 서울까지 올라오는데 얼마나 멀어?
네. 아 근데 뭐 KTX 타니까 금방이에요.
아, 그러니까.
네. 주말마다 와야죠. 제가 와서 또 충전을 하고 <laughs>
음. 음.
작은 엄마 충전도 시켜 드리고.
어우, 나 완전 충전. 나 대박.
<laughs>
그러니까 너가 취직하고 나한테 홍삼 세트 들고 찾아왔잖아.
네. 네.
연수 끝나고.
네.
아, 그때 나 진짜 집에 혼자 있다가 너 온지도 몰랐어.
<laughs>
근데 네가 나한테 큰절하고 고맙다고 그동안 키워줘서.
아. 네.
내가 뭘 키워줘. 너가 알아서 잘 컸지.
네.
그래서 우리 인연이 또 이렇게 됐잖아.
그러게요. 지금도 잘 키워 주시잖아요.
응.
<laughs>
야, 우정아, 너 같은 모범생이 이런 말 하니까 너무 웃긴다, 야.
<laughs> 제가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죠. <laughs>
정말 잘 자랐어.
네.
아, 그래도 내가 너 키 크게 하려고 엄청 노력했어.
네. 네.
여기 우리 애들은 아빠 닮아서 키가 크잖아.
네. 네.
이제 너도 내가 보니까 가능성이 있겠더라고.
네.
그래서 엄청 먹였지.
음.
아침마다 내가 삼겹살 구워줬잖아.
네. 아 근데 진짜 아침 삼겹살이 정말 명품이었어요, 저는.
그러니까 우리 딸내미들도 지금 키 175 되고.
사람들이 아침에 삼겹살 제가 막 먹는다고 하면은요 되게 신기하게 생각하고 막 그래요.
음, 음,
아침에 그걸 왜 먹냐 그러고. 또 먹어보면 자기들도 맛있어할 거면서.
음, 아, 기름지고 얼마나 맛있어.
아 맛있어요. <laughs>
아, 내가 정육점에서 진짜 고기 종류별로 사느라고 연구 많이 했다.
네. <laughs> 네.
너랑 우리 딸내미들하고 이제 나이가 비슷하잖아.
네.
같이 셋이 세트로 막 키를 엄청 키워야 되겠다, 막.
<laughs>
아, 그래서 성공했지 뭐.
네.
그리고 배가 불러야 이제 딴 생각을 안 해.
아.
배가 든든해야지.
배가 부르면 딴 생각을 하던데요.
응, 그래?
배가 고파야 기운이 없어서 딴 생각을 안 하죠.
배고픈, 그래? 아니, 나는 배고프면은 밥 먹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들던데.
네. <laughs> 네.
점심시간 때, 오전 수업을 놓치게 되니까 힘들더라고.
<laughs> 아 네.
이게 무슨 소리야? 왜 누가 배지 부른 사람이 있어?
<laughs> <laughs>
주변에?
아니 밥을 많이 먹고 잘 먹어 둬야 또 네 그 몸에 그 스태미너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으니까.
응, 응,
<laughs>
어,
그렇잖아요. 근데 잘 안 먹고 말라 갖고 기운 없는 사람들은 뭐 그런 생각도 안 든다 그러더라고요.
응, 응. 아, 자기 몸 하나 건사하기 힘든 사람은?
네. 네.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겠다.
네.
음, 하여튼 우리 우정이 짱이야.
<laughs>
내가 진짜 몇 년을 그렇게 힘들어하는 거 옆에서 보고, 집안 뭐 도와줄 거 다 도와주고,
네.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애들, 입시 시험 볼 때 다 데려다주고 너가.
네. 네.
도시락도 같이 쌌잖아.
<laughs> 네.
아, 진짜 자상해.
아.
너는 여자친구 만나면 진짜 잘할 것 같아.
아 저는 여자친구 필요 없어요.
응. 네, 연구원 그 실력 좋은 사람들 많을 텐데.
아 네.
응.
너무 성격들이 너무 까칠하고요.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네 개인적이고 막
그래. 음.
뭐 자기한테 다 맞춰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되게 이기적이에요, 여자들이.
아, 그래. 아, 우리 우정이만 생각하면 진짜 훌륭한데.
네. 똑똑하다고.
학벌이 장난 아니겠다, 거기, 그치?
아이 그 뭐 그렇기는 한데요.
음.
아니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너무 똑똑한 티만 내려고 하고
아, 그니까.
자기는
다른 건 못 배웠구만.
그러니까요. 자기는 잘났고 그래서 근데 뭐 다 고만고만하게 들어온 사람들인데 예 왜 다 자기는 거기서 더 잘났다고 말을 하는지 그건 제가 이해가 안 가요, 잘.
음, 그러니까. <laughs> 그래, 딴 데서 천천히 찾으면 되겠네, 그러면.
<laughs> 네. 아이 필요 없어요. 저는 작은 엄마가 있으니까요.
아, 진짜?
그럼요.
아, 우정아, 내가 오늘 그러면, 나 오늘 엄청 잘해줄게.
<laughs> 네.
이렇게 말을 예쁘게 할 줄은 난 진짜, 응?
<laughs> <laughs> 네.
너무 기대되는데?
<laughs> 기대하셔도 좋아요.
어, 정말?
네.
어떻게 뭐, 자취하면서, 밥은 잘 먹었어? 한 주 동안?
네. 네. 그 회사에서 그게 있잖아요.
응,
그 저녁 식사가 있는데 그걸 먹어도 되고 뭐 싸 가지고 가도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싸 가지고 와서 먹기도 하고
음,
네. 그거를 그냥 뭐 기숙사에 들어가도 되는데 저는 기숙사가 너무 싫어 가지고 네 그냥 오피스텔 얻어서 있는데 아침도 있고요, 식당 가면은.
음, 음, 음.
제가 먹고 싶으면 먹고 안 먹고 싶으면 안 먹어도 돼요. 그러니깐 먹는 걱정은 없어요, 거기는.
아, 다행이다.
네.
나 한 2주 있다가 계룡산에 등산 갈 건데, 그때 우리 우정이네 오피스텔 한번 갈까?
네. 아 네. 오세요.
응, 내가 갑자기 가도 돼?
그럼요. 갑자기 오셔도 되죠.
아, 진짜?
네.
막 분홍색 칫솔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거기에요?
어, 그런 걸로 난리 난데 집안이 아주 그냥.
<laughs> 아 분홍색 칫솔이 하나 있어요, 하나. 제 거.
아, 안 그래도 너가 분홍색을 좋아해가지고.
네, 맞아요.
너 분홍 티만 입고 다녀. 분홍 남방에 막.
네.
아니, 어느 날은, 어? 분홍 양말 사와가지고 내가 숨겼어, 이 새끼야. <laughs> 그러면 안 돼.
<laughs>
이렇게 핑크로 좋아하냐.
네. 아, 그거 숨기느라고 저 정말 힘들었어요, 옛날에.
요즘은 괜찮아?
지금 대놓고 막 말할 수 있어요.
요즘도.
이제는 막 예, 분홍색 셔츠도 많이 입고. 예, 막 사람들이 처음에 물어보다가 "전 이 색이 좋아요." 그냥 그러면은 요즘 동료 직원들은 그냥 "어 그래?"
응, 응.
그냥 그러고 말아요.
아니, 뭐, 너네 연구소니까. 옷은 와이셔츠는 안 입겠다, 그치?
네. 셔츠도 뭐 입어야 될 때도 있고요.
응.
근데 그냥 예, 평상복 자기가 입고 싶은 대로 입으니까 예, 상관은 없는데 예, 저 와인색 셔츠도 좋고.
아, 그래? 아, 그래. 응. 맞아. 와인색 좋아하지. 되게 세련돼, 그게.
네.
아, 우리 우정이 그러면 오늘 자고 갈 거잖아, 그치?
네, 오늘 자고 저 월요일 날 새벽에 가려고 그러는데요.
어. <gasps> 진짜?
네, 저 차 타고 그거 끊어 놨어요.
우와. 아, 아, 그래?
그거 미리 안 끊어 놓으면은 없어요, 표가.
어, 맞아. 출근해야 되니까.
예. 그런 사람들 많아 가지고.
어, 어, 우와.
네.
헤, 그럼 내가 정말 다
네.
엄청나겠네?
네. 엄청나게 풀충전이 되시겠죠, 작은 엄마.
응. 아, 맞아.
<laughs>
내가 중간에 막 한 화요일쯤에 빨리 오피스텔 가는 거 아니야?
네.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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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긴장해.
이거는 풀 충전이 아닐 수도 있겠다. 작은 엄마 풀 방전이 될 수도 있겠다.
음? 아,
<laughs> 그러네요.
맞아.
나만 생각했네요.
그냥 내가 오히려 거기서 며칠 있을 수도 있어. 걱정아.
<laughs> 그러셔도 돼요, 진짜.
어, 밥 해주고 기다리고. 어차피 나 혼자 사는데 뭐.
예. 예, 평일에 그렇게 놀러 오셔도 돼요.
어, 어, 그래?
네.
아, 그러면 나 노트북 쓰게끔 좀 한번 열어줘, 그러면.
네, 그럴게요. 그러면은 그거 쓰고 그거 사용하셔도 돼요.
음, 음.
네.
그래, 뭐, 그걸로 할 수 있는 것도 하고.
네. 아, 저 오피스텔에 그거 있어요.
아, 응?
PC 원래 있던 거 이거 저는 그거 아예 안 쓰거든요. 제 노트북을 써서.
그래?
그 PC 예, 작은 엄마가 쓰셔도 돼요.
아, 고마워.
네. <laughs>
안 그래도 이제 봄옷 나왔는데, 우리 집 앞에 그 몰 생겼잖아.
네. 네.
거기 가서 옷 좀 사줄게.
아, 그럴까요?
작은
제가 사드릴게요.
그래, 서로 사주게 하자.
네, 제가 작은 엄마 분홍색으로 완전 깔맞춤으로 다 사드릴게요.
어, 어. 아, 그럴까?
네. <laughs>
고마워. 그래, 분홍 구두만 빼고.
<laughs>
분홍 바지도 예전에 한번 입어본 적 있는데.
네.
아이, 민망하더라. 소세지 같다고.
<laughs>
인삼 같다고 그랬나, 너가?
아, 네, 맞아요. <laughs>
자기는 진짜. 알았어. 요게, 이거만 조금 기다리면 되는데, 나 금방 가거든?
네. 아, 그래요?
집 앞이야. 어.
네.
내가 깜짝 선물 가지고 가니까,
오, 깜짝 선물이요? 뭐죠?
비밀이야.
알겠어요. <laughs>
전복 사느라고 고르고 있었거든.
아, 아, 음.
어, 버터구이 해줄게.
아, 전복버터구이요?
전복이랑 추어탕이랑 이제 우정이는 아주 그냥 우정이 먹여 살리느라고 내가 장을 많이 봐놨거든.
네, 네,
거의 3박 4일 같이 있는다고 하니까 알았어.
네, 알겠어요.
어, 조심해서 들어와.
네, 네네, 알겠어요.
어, 음.
네.
저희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용섭 오빠, 프로열이 오빠, 진규 오빠, 근태 오빠, 동인 오빠, 용 오빠, 용택 오빠, 성진 오빠, 윤수 오빠, 지종 오빠, 영식 오빠, 꽃바위 오빠는 아마도 명문가에서 태어난 분들이 아닐까 해요. 엘리트 교육을 받은 분들이면서 겸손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오빠들이겠죠? 윗사람에게 깍듯하고 아랫사람들에게 자애롭게 대하는 성격일 게 분명해요. 멤버십 가입해준 썰이모 동반자 오빠들 모두 키도 크고 잘생겼을 것 같아요. 오빠들의 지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멋진 오빠들, 감사합니다.